영국 NHS 10년 대계 발표. 미래 보건의료 시스템은 이렇게 바뀐다. 영국 국민보건서비스 NHS가 향후 10년을 책임질 대담한 새 보건의료 계획 미래를 위한 적합을 발표했습니다. 이 계획은 예방에 중점을 두고 국민 건강 수명을 늘리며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술을 적극 활용해 더욱 효율적이고 개인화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AI 기반 진단 시스템, 원격 의료 확대, 그리고 환자 데이터를 통합 관리하는 디지털 플랫폼 구축은 이미 현실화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를 통해 의료진의 부담을 줄이고 환자들은 더 빠르고 정확한 진료를 받게 됩니다. 유전체학 등 최첨단 연구 투자도 강화해 질병 조기 진단과 맞춤형 치료법 개발에 속도를 낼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야심찬 계획에는 재정 확보와 인력난 해소라는 큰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야당은 충분한 재정 지원 없이는 공허한 약속에 그칠 수 있다고 비판하며 의료진에 대한 투자와 효율적인 인력 배치가 필수적이라고 지적합니다. 현재 NHS는 전례 없는 대기시간과 의료 인력 부족 문제에 직면해 있죠. 이번 10년 보건 계획은 영국이 다가올 미래에 어떤 모습의 의료 시스템을 갖출 것인지에 대한 청사진을 제시합니다. 인구 고령화와 새로운 질병 위협 속에서 NHS가 과연 이번 계획을 통해 미래 보건의료의 모범 사례가 될 수 있을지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